진짜 캐리어 보다 안 반겨주네 캐리어 왔을 때 진짜 뛰어나갔는데 아 친구 왜, 왜 왔지? 이렇게 왜, 왜 왔지? 저도 실망했어요 조금 안 할게 기가막벌왜 왔어? 왜 왔지? 왜 왔지? 왜왔아 진짜 글쎄요 캐리어 왜 왔어? 왜왔

자 최대 30분. 30분마다 해야 되는데. 좀 적적은데. <laughs> 임당 30분에서 1시간 반 봅니다. 아, 두당 30분. 네. 답답하다 <몬적> <그 <한국인� yardım> ㅎ 아 이제 한마디 하죠 3시한 한 nah, 맞죠? 오, Mat, 맞죠? 아, 맞았어요 예. <occurows> <jogos Spain everywhere> <steroiden> <piramide> 你都不想，来来七三，来来来来来来。喂，啥？喂喂。来来来，组来来来。哇！七三。

아요 진짜이다 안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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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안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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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녕 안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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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같아요 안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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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녕 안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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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앉아가지고 아... 게임 주도하거든요. 아... 그냥 369, 369만 하고, 아... 하고 막, 진실 게임 막 하고 막.